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컨띵진입니다. 자, 오늘은 봄이 왔잖아요. 봄을 맞이해서 야경 사진 작가님과 함께 인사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죠. 카메라 한번 보여줘. 네, 전문 사진 작가님과 함께 오늘 북악스카이웨이 저희 준비된 차량 보이시나요? 그린카로 준비한 저희 차량을 타고 북악스카이웨이 야경 사진을 찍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Let's go. 자, 여러분 저희들의 귀여운 차량 스파크 그린카. 여러분 차량 탑승 시에는 안전벨트는 필수입니다. 안전벨트를 잠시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레네요. 오랜만에 북악스카이웨이 가려니까. 예전에 많이 갔었거든요. 북악스카이웨이 야경 보러.
좋습니다.
제가 또 건대 살면서 밤에 잠 안 오고 이러면은 혼자 쏘카 빌려가지고 북악스카이웨이까지. 니 운전 못하는 거 아니라?
또 베스트 드라이버 아니겠습니까?
니 사고 나면 난 바로 쨘디. 택시 타고 집에 간대.
택시 타고 가요. 좋습니다.
야경을 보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작가님 겸 운전기사님 출발하시죠.
출발.
Let's go.
Let's get it.
안내 길이. 저희 노을 찍으려고 했는데 벌써 노을이 지고 있어요.
세상에.
아, 이 친구가 조금만 빨리 왔으면 <laughs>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
지금도 함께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하늘 맑은 거 보이십니까? 다음 주부터 또 미세먼지가 덮친다고 하는데 걱정이 많습니다.
내 맘을 어떻게
항상 이 친구가 운전할 때는 주의해야 돼요. 사고 전적이 있기 때문에.
<laughs> 무한전.
제주도에서 이 친구가 무려 4명의 여행을 다 망쳐버린 전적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운치 있게 야경 보면서 맥주 한 캔 먹으려고 맥주 사러 왔습니다.
아, 남 같지 않네.
안녕하세요.
남 같지 않아요. 역시 GS 사장은 바로 알죠?
맥주 한 캔? 우리 빨리 하고 밥 먹으러 가자. 배고파 죽겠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2 hours later.
나 이 시간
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가보도록 할게요.
뭐?
야, 비 진짜 오겠다, 오기는. 와, 진짜 오랜만이다. 니랑 온 것만 아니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저기 뒤편에 남산도 보이고, 남산 아니, 전봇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전봇대네요. 남산인 줄 알았는데.
실화냐?
네. 와, 감성 오집니다. 이 태양아 멋있다. 찍었으면 사진 좀 보여줘봐.
잡아야 돼. 저는 초보라서요.
전문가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모르네요, 이 친구는. <laughs> 사진이 제가 확인했는데 온통 검정색이네요, 그냥. 아, 여기가 이쁘긴 이쁘네.
나도 자기 말 잘 들으니까.
약간 여기서 내가 사진 찍게. 뭔 말인지 알겠어. 오늘 참 우여곡절이 많은 하루였습니다. 너무 춥고 운전을
운전이라뇨.
그래도 이렇게 와서 바람도 쐬고 하니까 좋네요. 오랜만에 여유도 생기고 개운하고 이렇게 북악 스카이웨이 와서 야경도 보고 사진도 찍고.
아, 진짜 엄청 개운합니다, 진짜.
어떠세요? 오늘 사진 만족하시나요? 야경 사진?
아, 야경 사진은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뭐
띵진이 모델이 거의 커버했습니다.
인정.
지랄하고 자빠졌네.
근데 저희 밥을 안 먹어가서 너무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제 북악 스카이웨이는 이만
이만 안녕.
안녕. 다음에 또 오도록 할게. 자, 오늘 메뉴는 아구찜으로 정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빨리 밥을 먹어야겠어요. 네.